실종됐어요.
세상에, 실종이요? 아니, 어떻게 이런 일이? 진부인, 자세히 말씀해 줄 수 있나요?
뭘 듣고 싶으세요?
전부 다요. 이왕이면 처음부터 만만양이 언제 상해에 왔는지, 평소 습관, 취미, 친하게 지내는 사람 있는지 자세할수록 좋습니다. 만만양과 진부인 두 분의 사이는 어떠신지 모두 다 괜찮습니다.
아, 말씀해드릴 수 있지만 조건이 몇 가지 있어요. 첫째, 내가 말한 모든 것을 사실 그대로 기록해야 돼요. 덧붙이거나 임의로 삭제해서는 안 됩니다. 둘째, 내용을 제가 확인한 후에만 발간이 가능해요. 셋째, 기사 끝에 반드시 이 문구를 넣어주세요. 만만양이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은 바로 공원 별장으로 연락 주십시오.
좋습니다.
작년 가을 무렵에 비 내리던 날 차게 번지던 개화꽃 향기 그녀와 첫 만남.
Hello.
진로생이 당신에게 둘 돈은 한 달에 용돈 100위안, 시장비까지 200위안입니다. 매달 초에 받아가시면 됩니다.
그럼 저는 미스 심이랑 같이 방을 쓰는 건가요?
방은 다 정리되어 있어요. 오른쪽 첫 번째 방. 필요한 게 있으면 알아서 채우세요.
미스 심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어요?
우월로는 조계의 경계를 넘어 건설한 도로라 어느 조계에도 속하지 않고 경비를 공부국이 관할해요. 평상시엔 아주 조용한 편입니다.
오는 길에 헐리우드 클럽이 가까이 있는 걸 봤어요, 미스 심.
여기 규칙은 딱 두 가지뿐입니다. 첫째, 절대 아편하지 말 것. 둘째, 어딜 가든 9시 반까지 들어올 것. 늦게 와서 자물쇠가 잠기면 들어올 생각 하지 마세요.
10년 전 입던 스타일에 배불미며 허세터세. 지가 먼저 왔다고 지려드네. 9시 반까지 와. 난생 처음 봐 저런 사람을.
대스타라도 되시든지 인형 옷에 혀 짧은 말, 홍콩에서 하듯이 애교나 부리며 할리우드 클럽? 난생 처음 봐 저런 사람을. 먹고 마시는 건 아래층 부엌에서 알아서 하시고 차 쓸 일 있으면 하루 전날 요청해요.
그럼 전 미스 심이랑 언제 말을 하나요?
나하고 말할 일은 없을 거예요.
예를 들면 미용실은 어디가 좋은지 미스 심 이런 건 알려주세요. 난생 처음인 상해 아직 어리고 실례할까 무섭죠.
한 집에서 예의 범절 갖출 필요 뭐 있나요? 상해는 이게 좋죠. 돈으로 다 살 수 있다는 거.
그럼 미스 심 옷은 얼마예요?
민폐를 안 끼치는 게 예의 중 최고지요.
그럼 미스 심 월말이긴 하지만 이번 달 생활비부터 좀 챙겨주세요. 재미없는 사람,
예의 없는 사람,
냉랭한 사람,
뻔뻔한 사람은 난 처음, 난 처음, 난 처음 보네.
난 처음, 난 처음, 처음 보네 저런 사람을.
저런 사람을.
그럼 미스 심 안녕히 주무세요.
잘 자요.
<laughs>